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오늘 코스피 지수가 어, 십팔 포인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다시 이천이백 선, 이천이백 선에 이제 도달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바로 장 시작할 때부터 갭상승으로 일단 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살짝 조금 하락하는가 싶더니 결국에는 어, 그래도 영 점 팔 퍼센트 이상 상승한 모습으로 이천이백 선을 탈환을 했습니다. 지금 일봉으로 보더라도 지금 이제 이천이백 선을 탈환을 해가지고 제가 일단 일전에 그었던 네, 이천백구십육은 이미 일단은 넘은 상태고요. 지금 뭐 이격도 어느 정도 지금 오일선하고 벌어진 상태라서 요거 이제 내일 정말 그 기-, 직전 최고가인 이천이백십칠, 어, 이걸 깰지 한번, 한번 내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삼칠 퍼센트 올라서 코스피보다는 그래도 약한 모습이긴 했지만 그래도 장중에 지금 여기 음봉 아래 길게 지금 그 꼬리 단 것처럼, 어, 그래도 음봉 크게 떠, 뜰 뻔 하다가 그래도 마지막에 마, 마, 만회를 많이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마지막에 만회를 많이 해가지고 그래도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장 초반부터 이렇게 강한 모습 보일 수 있었던 거는 이제 어제 그 미국 증시가 이제 많이 올랐습니다. 보시면은 다우존스가 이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이 점 일 퍼센트. 그리고 이 추세를 보면 그 계속해서 상승폭을 늘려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다우존스가 이제 한 삼십 개 기업, 우량한 기업에 대한 지수잖아요. 근데 어제 이 다우존스가 이 나스닥, 나스닥은 영 점 구 퍼센트 정도 오르는데 그쳤는데 이런 나스닥의 흐름보다 훨씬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뭐 에스앤피는 그 중간 정도 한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이렇게 올랐고요. 어쨌든 이제 특이사항은 이제 미국이 많이 올랐지만 이제 좀 기술주가 약간 주춤해지고 지금 어제는 다우존스가 많이 올랐다라는 거고요. 지금 미국 선물 보더라도 나스닥보다 지금 에스앤피랑 그, 그쪽이 더 강한 지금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기술주가 이제 그동안 너무 올랐기 때문에 조금 이제 순환매가 이루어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드는데요. 그거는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제 여기 이제 실현손익 보시면은 어제 테슬라, 어제 테슬라가 또 좀 오르길래, 물론 테슬라 더 오를 수 있고 더 오른다는 분들 많으신데 그냥 이 정도로 만족하자라고 해가지고 테슬라 그래도 구십일 퍼센트, 뭐 큰 돈은 아니지만 그래도 퍼센트로는 구십일 퍼센트로 그냥 어제 익절을 했습니다. 그래서 팔백십구 불에 사서 천오백칠십이 불, 정말 테슬라 그동안 열심히 올라줬는데요. 어, 이렇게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저는 적당히 먹고 판다는 마음으로 팔았고, 뭐 더 오르면 그냥 어쩔 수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혹시라도 조정이 오면 그때 다시 매수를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테슬라 에스앤피 오백에 편입된다는 얘기도 있고 액면, 액면 분할 얘기도 있어가지고 뭐 어떻게 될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미국의 로빈후드들이 엄청 산다고 해가지고 뭐 한번 그 기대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우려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한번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테슬라만 팔았고 나머지 뭐 아마존부터 해서 여러 기술주들하고 뭐 기존에 갖고 있던 종목들은 다 그대로 저는 어 일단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미국 주식은 아시다시피 일 년에 차익이 이백오십만 원 이상이면은 양도세를 내야 되기 때문에 그거 고려해서 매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미국 주식도 봤지만 지금 또 우리나라 증시도 그렇고 이렇게 좀 강한 모습 나온 것 중에 배경의 하나가 이제 모더나의 초기 임상서 전원 항체가 형성됐다 라는 이제 기사가 나왔습니다. 지금 코스피 지수도 그렇고 이제 미국 증시도 이제 상승 마감했다는 얘긴데요. 지금 얼마 전에도 치료제와 이제 백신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 있다라고 뉴스가 계속 나오는데, 지금 모더나가 그 중에서 지금 이십칠 일에 최종 임상에 들어갈 거다라는 이제 기사가 나왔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이런 긍정적 뉴스가 나오니까 지금 미국의 확진자가 뭐 오만 명, 뭐 육만 명 이렇게 나와도 일단은 기대감에 더 올랐다라는 이제 해석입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전에 영상으로 올렸듯이 일단 사, 사실은 전문가 얘기들 들어보면은 우리가 상상하는 그런 백 퍼센트 백신은 사실은 좀 어렵다 라는 의견이 사실은 대다수고요. 그런 우리 독감 백신과 같이 뭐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현재 유행하는 거 혹은 유행할 걸로 예상되는 바이러스에 한해서 이제 백신 개발은 좀 가능할 것 같다 정도의 의견이 많으니까 그런 그 부분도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는 좀 해외여행도 가고 그러고 싶어가지고 좀 빨리 백신이 개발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뭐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시면은 외국인 기관이 오늘은 시원하게 매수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개인이 육천억을 매도하는 가운데 이런 외국인 기관 수급으로 오늘 계속돼서 상승을 할 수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금융투자가 사천억 이상 들어왔습니다. 물론 사천억 이상 들어왔다가 또 금방 파는 게 또 금융투자긴 한데 이거 어쨌든 간에 큰 돈 오늘 매수를 했고요. 연기금은 아직은 뭐 주가가 좀 부담이 돼서 그런지 큰 매수세가 계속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관심 종목 보시면은 저는 재밌다고 이제 생각이 드는 게, 이게 그 전에 이제 언택트, 계속 언택트 위주로 갔잖아요. 근데 보시는 바와 같이 언택트, 카카오, 뭐 네이버 이런 거는 오히려 약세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며칠 동안. 그러니까 이렇게 또 다시 조정이 오고, 우리가 정말 이제 무시하던 현대차, 현대차 이제 끝난 것처럼 이렇게 좀 저희가 무시를 했었죠. 핫한 종목이 아니었잖아요. 어쨌든 어느새 이제 뭐 시총도 많이 내려가고, 그런데 요런 이제 현대차 종목이 칠 퍼센트 이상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수급을 봐도 외국인 기관 이렇게 같이 들어오면서 큰 상승을 보여줬고요. 이런 뭐 큰 상승의 뭐 배경으로는 한국판 뉴딜 기대감에 급등했다라는 이제 뭐 해석입니다. 근데 사실은 냉정하게 보면은 현대차가 이렇게 무시당할 사실 회사는 아니거든요. 우리가 뭐 테슬라 얘기하고 그리고 뭐 니콜라까지 뭐 수소차로 <laughs> 얘기하지만 사실은 이제 현대차는 이미 내연기관으로 수익을 내는 상황에서, 그러니까 이미 내연기관이 있는 상태에서 전기차도 개발하고, 또 수소차 같은 경우에는 수소차 같은 경우에는 우리 그 실제로 작년에 이제 오천 대 이상 그 수출을 했고, 그리고 또 내년에는 뭐 유럽에 뭐 수소 트럭까지 이제 판매를 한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미 실체가 있는 회사입니다. 현대차는. 니콜라는 사실 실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핫한 주식인데, 조금 그동안 우리가 너무 현대차를 너무 그냥 지는, 망하는 회사처럼 좀 취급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오늘 들었습니다. 물론 이제 앞으로 주가가 더 오를지 아니면 반짝 상승으로 그칠지는 모르겠습니다. 실적이 뒷받침돼야 되는데 일단 실적이 뭐 지금 좋진 않은 상황이라 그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뭐 삼성전자도 오늘 오랜만에 그래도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보여줘가지고 개인분들 많이 가지고 계실 텐데, 오늘 수급도 외국인 기관 시원하게 들어왔고 며칠째 외국인이 계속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육만 원을 빨리 돌파해야 우리 지수도 많이 오르고 개인분들도 많이 수익을 보실 텐데, 삼성전자가 아직까지는 다른 종목들, 전기차나 언택트 이런 바이오 이런 종목군에 비해서는 조금은 많이 오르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리고 제가 보유한 종목 중에는 어, 물론 제가 시총 십이 다 보유하고 있는 건 모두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개별 종목 중에 또 에스케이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올랐습니다. 에스케이가 구 거래일 연속 음봉에서 드디어 양봉 처음으로 떴고요. 양봉 떴는데 뭐 이 퍼센트 오른 거 저한테 뭐 큰, 어, 도움은 되진 않지만 그래도 기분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송원산업, 송원산업 그래도 또 올라줬습니다. 송원산업은 그래도 걱정이 좀 덜 되고요. 요거는 계속 좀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뭐 에스케이텔레콤, 에이치엠엠 모두 조금 조금씩, 조금 조금씩 약 강보합 정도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요 정도로 이제 관심 종목 살펴보고, 다음으로는 제 계좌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계좌 보시면은 어 먼저 송원산업 어느새 그래도 마이너스 육 퍼센트까지 따라왔습니다. 요거 제가 보유가 천삼백만 원 갖고 있는데요. 요거 마이너스 육 퍼센트까지 많이 따라와서 이거 좀 저 마음이 좀 편치 않았는데 구독자분들 중에 가지고 계신 분 몇 분 계시더라고요. 어느 정도 그래도 본전은 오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요거 저도 수익 실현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전 좀 계속 기다릴 생각이고요. 에이치엠엠은 이 분기 실적 기대되는데요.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분기 흑자 전환 좀 기대를 하고 있고, 에이치엠엠이 지금 뭐 좀 약간 그런 중공업 쪽 조선이나 아니면은 이런 이제 선사 쪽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조금 강점이 그런 고유황 연료유, 이제 선박유가 고유황, 저유황이 있는데 에이치엠엠은 고유황유를 어 그런 scrubber라는 걸로 이제 조금 그 고유황유를 쓸 수 있는 장치를 좀 그 설치한 선박 비중이 한 칠십 퍼센트까지 높습니다. 그러니까 글로벌 선사들도 그렇게 높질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연료 사용 면에서 조금 경제성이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일단 좀 저는 흑자 전환 기대하면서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텔레콤 이제 본전 정도에서 유지되고 있고요. 에스케이 드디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오늘 조금 만회가 됐는데 요거는 그냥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그냥 마음은 비우고 있습니다. 네, 요거는 그냥 없는 셈 치고 계속 기다릴 생각이고요. 다음으로 와, 시총 십이 산 거, 시총 십이 산 거 보면은 어느새 현대차가 일 등입니다. 마이, 플러스 팔 퍼센트, 마이너스 꼴찌였는데 플러스 팔 퍼센트로 지금 수익률에서 일 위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꼴찌는 한때 일 위였던 우리 카카오가 꼴찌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참 인생사 새옹지마, 그리고 이게 참 순환매가 무섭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는 바이고요. 일단은 지금 요거는 제 전략은 일단은 수량 자체가 하나씩 많지 않기 때문에 뭐 한 주, 뭐 두 주, 여섯 주 뭐 이런 식이기 때문에 어, 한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 되면은 그때 뭐 한 주씩 더 사던지 조금 조금씩 매수하는 전략으로, 떨어진 거 위주로 사는 전략으로 일단 이 시총 십이 계좌는 유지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저의 이제 어느새 원치 않게 주력 계좌가 되었던 지금 일억 천육백 정도 갖고 있는 제 주력 계좌입니다. 오늘 또 수익 실현했습니다. 뭐 매일매일 일당 정도 벌고 있습니다. 오늘 십만 원 실현손익 했고요. 이 와중에 뭐로 수-, 실현손익을 얻었냐면은 이제 코덱스 이백이죠. 오늘 코스피가 오르길래 코덱스 이백 매도했고요. 이 퍼센트 수익 얻어서 오백만 원 매도해서 지금 십만 원 정도 매도했고, 인버스 오늘 또 천만 원 매수했습니다. 왜냐하면 주가가 올랐기 때문에, 인버스가 <laughs> 하락했기 때문에 또 매수를 계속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결론적으로 코덱스 이백은 오백을 더 팔아서 지금 남은 거 오백만 원 정도밖에 남지 않았고요. 지금 플러스 한 이 퍼센트 정도 되고 있고, 일단 인버스, 인버스는 지금 마이너스 사 점 칠 퍼센트. 그러니까 사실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넘어갔었는데 오늘 천만 원을 더 매수하면서 이제 조금 손실률로는 떨어져 가지고 마이너스 사 점 칠 퍼센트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평단이 어느새 이천백까지, 코스피 기준 이천백까지 왔기 때문에 사실 뭐 걱정해 주시는 구독자분들은 많으신데 저는 사실은 크게 걱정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언젠가 코스피가 이천백 조정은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사실은 구독자분들이 더 걱정해주는 그런 이제 좋은 모습인데 저는 사실 크게 스트레스 받진 않고 있고요. 요거는 그때 이제 썸네일에 계속 쓰듯이 저는 먹을 때까지 기다리고 먹을 때까지 살 예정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매수할 예정이고, 지금은 일단 현재까지는 일억 천, 제가 그동안 보유했던 이력상, 어, 가장 많이 인버스를 샀던 적이 일억 천만 원이었는데 그것과 지금 타이 기록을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요거 내일 한 번 더 사면 이제 기록을 깨서 이제 일억 이천까지 보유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뭐 내일 저도 개인적으로는 더 사고 싶진 않고요. 뭐 근데 뭐 그거는 그냥 상황에 맞춰서 하려고 하고요. 내일 더 크게 올라주면 또 코덱스 이백 수익 실현하고 그 다음에 또 인버스 또 사면 되니까. 그리고 언제 저는 조정 올 때, 조정 올 때 이제 수익 실현으로 마감을 할 생각이고, 지금 단가 평단은 이천백 정도고 계산해 보면 이게 계속 제가 사다 보면 또 이천백오십, 뭐 이천이백 뭐 이렇게 계속 평단이 올라갈 거기 때문에 언젠간 이천백, 이천백오십, 이천이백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래서 한번 뭐 계속 지켜봐 주시고요. 저도 뭐 지금 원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건 아니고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됐습니다. 예. 어쨌든 그렇고요. 지금 뭐 다들 그래도 오늘 많이 올라서 좀 수익 보신 분들 많이 계시기를 바라고요. 앞으로도 계속 수익 보시는 주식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손실 보시는 분들 계시면 제 계좌 보시면서 저보다 손실이 적으시면 좀 더 위안을 삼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